제막메가는 얘는 향가야, 향가. 향가는 쌤이 고전시가의 흐름을 간략하게 설명해 준 적이 있었잖아. 고대가요부터 시작해서 뭐 향가, 고려가요, 뭐 그 다음에 시조, 뭐 경기체가, 그 다음에 뭐 가사, 잡가, 뭐 이런 형식으로 쭉 이어져 오는 간략하게 설명을 했었거든. 예전에 우리가 국어 시험을 막 외워서 치는 시대에는 흔히 너희가 들어봤겠지만 학력고사 시대라는 거. 그때 암기 위주의 공부를 하고 암기 위주의 문제를 냈던 그때는 그런 시대 흐름들을 다 외우고 시험을 쳤었거든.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고 그냥 아 그렇게 흘러가는구나 정도 이해하면 되고, 각 갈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사실 더 중요한 거고. 그지? 순서를 물어보는 문제를 내면 진짜 시대를 역행하는 선생님을 만나는 거거든. 학교에서 만약에 이번 학기에 시험을 치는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할 때 문제에 고전시가의 갈래의 시간적 순서를 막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 선생님께서는 아직까지 7, 80년대 살고 계신 분이다 생각하면 된다. 90년대 초반부터 수능이 시작됐는데 그 이전 시대의 공부 방식, 시험 방식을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다는 거거든. 물론 외워야만 가능한 것들이 있기는 해. 공부의 영역에서 암기를 아예 뺄 수는 없거든. 이해하고 난 다음에 기억하는 것이 기본적인 방식이잖아. 그지? 그 중에 향가인데 어떤 노래들을 우리가 향가라고 부르나 하냐면 신라시대 주로 창작되고 향유되다가 그 시기가 좀 짧아. 고려시대로 안 넘어가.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쌤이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줄게. 이 향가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이 향찰이라는 문자 방식을 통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향가라고 부르거든. 얘는 이제 기록문학이야. 너희 책의 본문에 보면 쌤이 지금 앞에는 안 띄워놨지만 너네 책 밑에는 한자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다고. 그게 중국 사람들이 보면 뭐 이건 뭔 헛소리야 하는 정도의 말도 안 되는 한자의 조합 방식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초등학생들이 처음 한글을 배우고 난 다음에 일기를 써오면은 막 맞춤법 다 틀리고 그 다음에 막 앞뒤 순서도 안 맞고 막 이런 경우처럼 너희가 알파벳 단어 이렇게 철자 외워서 쓸 때 그 알파벳 철자의 순서를 <laughs> 바꾸는 것처럼 말도 안 되지. 그치? 동사 자리에 막 주어 쓰고 막 목적어 자리에 주어 놓고 막 이런 꼴이란 말이지. 왜 그러냐 하면 이 향찰이라는 방식이 새로운 문자가 아니거든. 한자를 빌려서 쓰는 방식이거든. 한자를 빌려 쓰는 방식이란 건 무슨 뜻이냐 하면 한자는 글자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하면 한 글자가 뜻을 하나 가지고 있고 음을 하나 가지고 있잖아. 그치? 뭐 우리가 뭐 나무, 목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나무는 뜻이고 목은 음이란 말이야. 그치? 물론 이 목이라는 음은 우리가 정한 거고 중국 사람들은 목이라고 읽으면 잘 모른단 말이지. 중국어에 맞춰서 우리가 음을 정한 게 아니거든.
근데 이 한자의 뜻이나 혹은 음을 우리의 방식대로, 어떤 방식대로? 우리가 말하는 우리 문장의 방식대로. 중국 사람들이 우리처럼 문장 순서를 어순을 구성하진 않잖아. 그지? 우리가 말하는, 이때 우리도 말은 있었거든. 문자가 없었을 뿐이지. 그지? 전부 다 뭐 말 못하는 민족이 아니었단 말이야. 말은 하면서 그걸 쓸 수 있는, 기록할 수 있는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새로 한글이 창제되기 전까지는 그 이웃 나라인 중국의 문자인 한자를 가지고 와서 쓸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말을 중국어처럼 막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말에 잘 어울리지 않겠지. 그치? 한자라는 문자는 중국어를 바탕으로 만든 문자니까. 그치? 중국어를 말할 때 가장 잘 어울릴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우리말은 중국어랑 말이 다른데 한자랑 잘 어울리지 않을 거잖아. 그치? 이게 이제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는 제목의 서문에 그 이유로 나오지. 그치? 우리나라의 말이 문자와 서로 어울리지 않아서. 그치? 창제 취지가 나오잖아. 한글의 창제 취지. 쌤이 간단하게만 설명할게. 너희가 향찰을 깊이 이해할 필요는 없어. 대신 이런 방식이다 정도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지. 너희들이 다 잘 알 수 있을 만한 글자로 쌤이 써볼게. 한자를 쓴다 그러면 좀 이렇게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있어서 너무 어려운 한자를 쓰면 좀 싫어하고, 아주 쉬운 한자들만. 쉬운 한자를 써도 그래도 저게 무슨 글자지 하는 글자들이 있을 수 있대. 쌤이 최대한 쉬운 한자들만 골랐거든. 최대한 쉬운 한자들만. 너희들이 초등학교 때 뭐 구몬, 장원 뭐 이런 한자 학습지 할 때 한 번쯤은 봤을 만한 그런 한자들. 여기에 쌤이 써볼게. 뜻이랑 음을 써볼게. 바람이고 풍이야, 그지? 뜻은 바람이라는 뜻이고 읽을 때는 풍이라고 읽는다, 그지? 얘는 뜻은 둘이라는 뜻이고 읽을 때는 이라고 읽지. 끝까지 쌤이 한번 적어볼게. 불화, 옛, 고, 그 다음에 꽃화. 여기도 또 두이지, 그지? 얘는 떨어질 낙 이런 뜻이야. 뭐 낙엽할 때도 쓰고, 뭐 탈락할 때도 쓰고, 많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다라는 글자지. 지금 얘네들을 이렇게 쫙 써놓고 난 다음에 야, 한자 한번 읽어봐. 그럼 어떻게 읽겠어? 풍이화고 화이락다 이렇게 읽겠지. 그렇지? 이렇게 안 읽으면 바보 소리 듣겠지. 근데 향찰이라는 건 어떤 방식이냐면 이 중에서 뜻과 음 중에서 우리가 그냥 골라 쓰는 거야. 골라서 읽어버리는 거야. 뜻을 읽는 경우도 있다고. 원래는 뜻을 읽으면 안 되잖아. 그치? 근데 향찰은 뜻을 읽기도 한다고. 어떻게 읽으면 돼? 얘는 뜻을 읽어줘. 여기는 음을 읽어주고, 뜻을 읽어주고, 음을 읽어줘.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적어놓고 향가에서는 어떻게 읽는 거? 바람이 불고라고 읽어버린다. 이해되나? 희한한 방식이지. 중국 사람들이 보면 까무러치겠지. 그치? 마찬가지로 꽃이 떨어진다 이렇게 읽어버린다. 이게 어디 있는 구절을 쌤이 가져온 게 아니고 쌤이 쉬운 한자들로만 어떻게 해서 설명할 때 써먹을 수 없을까 싶어서 쌤이 만들어낸 거야. 향찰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보면 이건 좀 문장이 좀 억진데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 아마. 근데 너희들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면 쌤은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 요 방식만 이해하면 된다는 거야. 더 이상 깊이 갈 필요가 없어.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내신 시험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낼 수 있느냐. 이렇게 실질적인 뜻을 나타내는 부분, 그 다음에 형식적인 기능을 하는 부분을 서로 나누어서 읽어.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놓고 뜻을 읽어야 될지 음을 읽어야 될지 읽는 사람이 모르면 곤란하잖아. 그치? 이 어느 걸 읽어야 될지 모르면 곤란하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조사나 어미처럼 형식적인 기능을 하는 형태소들이 있지. 그지? 실질적인 의미가 없는 것들. 그런 애들은 한자를 써놓고 음을 읽기로 약속을 한 거야. 이게 향찰의 가장 기본적인 약속이거든. 실질적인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그 한자의 뜻을 빌려오자. 조사나 어미처럼 형식적인 기능을 하는 건 그 한자의 음을 빌려오자. 이게 이제 기본적인 약속이라고. 이것마저 없으면 뭐 향찰은 읽지도 못하고 써놔봤자 소통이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되지? 이런 방식으로 한자를 빌려 쓰는 걸 향찰이라고 한다. 요까지만 이해해주면 돼. 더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제망매가의 밑에 적혀있는 그 한자들 쳐다보지도 마. 알겠지? 쳐다볼 필요도 없다. 그냥 이런 방식으로 적는 거다. 이제 여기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냐 하면, 향찰이 왜 오랫동안 지금까지, 시조는 지금까지도 쓰고 있다 그랬지? 그치? 근데 왜 향찰은 짧았느냐? 그 존재하는 그 갈래가 생존하는 시기가 왜 그렇게 짧았느냐? 이런 방식이니까 그래. 이런 방식이니까. 이것도 어차피 한자잖아, 그치? 어차피 한자잖아. 한자를 쓸 수 있는 계층은 굉장히 제한적이란 말이지. 제한적. 신라시대니까. 귀족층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한자를 알겠지? 어렸을 때부터 공부시켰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뭐 스님들. 스님들은 왜 불경을 읽으려면 한자를 알아야 돼. 그치? 불경 다 한자로 돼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 두 계층 정도 말고는 한자를 접할 일이 별로 없는 거지. 평민들이 문자 생활을 하지 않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향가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예측할 수 있지. 이때 귀족층이라는 건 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뭐 성골, 진골, 육두품 뭐 그런 관직들을 가진 사람들 비롯해서 뭐 화랑 들어봤지?
그치? 화랑 들어봤지? 그러니까 아주 뛰어난 인재들을, 청년들을 뽑는 거야. 뽑아가지고 걔네들한테 공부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군사훈련까지 시킨다. 그래서 문무를 겸비한 인재를 만드는 그런 양성기관이라고 보면 되지. 지금 우리 대학에 있는 뭐 학군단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 ROTC 들어봤지? 너희들 대학 캠퍼스 가면 제복 입고 까만 그 007 가방 같은 거 들고 줄 서서 막 발 맞춰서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 사람들은 학생이자 군인인 거야. 학생이자 군인. 공부 좀 열심히 한 애들 중에, 1학년 애들 중에, 신입생 중에 공부 열심히 한 애들 중에 성적 순으로 잘라. 물론 신청을 해야 되겠지. 강제로 뽑아가는 건 아니고 신청한 애들 중에 성적 순으로 잘라서 아주 높은 성적을 가진 애들을 뽑아가지고 체력 테스트까지 쳐. 그래서 체력 시험까지 통과한 애들을 이제 학군단이라는 데 받아준단 말이지. 그럼 얘네들은 이제 대학 생활 하면서 반은 학생, 반은 군인처럼 생활하다가 그러다가 등록금 같은 것도 다 면제받고, 그 다음에 졸업하고 나면 남자들은 이제 군복무를 해야 되잖아. 학기 중에 하거나. 그러면 얘네들은 이제 졸업하면서 장교로 가버린다고. 장교로 이제 가서 군복무를 뭐 4년, 6년 이렇게 또 의무적으로 해야 돼. 의무적으로 하면서 월급 다 받고 학비 안 내고. 이게 여러모로 이제 좋은 제도야. 그러니까 뛰어난 인재들인 거지, 얘네들. 공부도 잘하고, 그다음에 뭐 운동도 잘하고, 체력도 좋고, 기본적으로 다 테스트하는 거니까. 그런 단체라고 보면 돼. 그지? 그런 계층이라고 보면 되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이런 계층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까만 잘 생각해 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게 곧 향가에 담겨 있는 주된 내용일 테니까. 그지? 그러면 스님들이 어떤 얘기 하겠어? 종교적인 얘기 하겠지. 그치? 이 종교적인 얘기란 당연히 불교적인 얘기겠지. 스님이 뭐 이때 뭐 기독교 얘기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불교적인 얘기를 할 거란 말이지. 그 다음에 이 화랑과 같은 귀족층들은 어떤 얘기를 하겠어? 어? 뭐 왕에 대한 이야기. 그치? 그 다음에 뭐 정치에 대한 이야기. 그치? 그 다음에 뭐 좀 고상한 이야기들을 할 거 아니야. 안 그래? 귀족층이니까. 그치? 그리고 가볍고 뭐 속된 이야기들, 내용들을 담진 않겠지, 노래에다가. 그치? 주로 이런 내용들이 향가에 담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지? 실제로 지금 전해지는 향가의 수가 많지 않아. 20편 남짓이거든. 그러니까 전체 우리가 지금 남아있는 향가가 20몇 편밖에 안 된다고. 그 중에서 우리가 교과서에서 졸업하기 전까지 배우는 향가의 수가 많으면 한 5개, 보통 한 4개 정도 배우고 끝나거든. 그 중에 제일 잘 나오는 걸 우리가 하는 거야. 교과서마다 다 실려 있어. 문학 교과서 다 찾아봐도 이게 안 실려있는 문학 교과서 잘 없다. 거의 다 있다는 얘기야. 향가에 대한 이해는 이 정도까지만 하면 돼. 충분해. 더 이상 할 필요 없다. 알겠지?